이천십사 년, 십 년도 넘은 일이에요. 그때 당시 다니던 회사에 사표를 쓰고 창업을 했어요. 정말 처음에는 열정이 넘쳐서 시작을 했는데 이천십팔 년 정도에 크게 번아웃이 왔어요. 그리고 저는 에너지가 워낙에 넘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저에게 번아웃이 가능하다는 것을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 온 번아웃인데 이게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일을 줄이고 쉬어도 잘 회복되지 않았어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스스로를 리셋하는 능력을 잃어버리는 것 같았어요. 일해도 스트레스, 쉬어도 스트레스, 놀아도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가 제 몸의 디폴트 값이 돼버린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번아웃은 너무 많은 일을 해서 오는 것이 아니고 충분히 받지 못하기 때문에 온다라는 문장을 읽었거든요. 돌아보면 그 당시 저에게는 서포트 시스템이 전혀 없었어요. 오랫동안 모든 것을 내가 해내야 한다고 믿었고 그렇게 일했어요. 항상 에너지를 주는 일에 익숙했지 채워줄 방법을 생각하거나 갖지 못했어요. 당시 남자친구와도 헤어진 상태였고 바쁘다는 이유로 나를 행복하게 하는 취미생활도 안 하고 있었고 코치나 멘토도 없었어요. 제 스스로를 어떻게 케어해야 하는지 몰랐어요. 늘 돈과 시간에 치이면서 살았기 때문에 오직 더 열심히 하는 것만이 해답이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번아웃이 정말로 무서운 이유는 이게 단순히 내가 지치고 피곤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번아웃은 삶의 에너지 자체를 빼앗아가요. My aliveness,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 기쁨, 커넥션, 내 인생의 목적 자체를 잊게 만들어요. 그래서 번아웃으로부터 회복하기 위해서는 내 머리에서 나와 내 몸 안에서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받을 수 있는 capa, 그 역량을 확장해야 돼요.